자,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요 수업은 이제 코트라 경제논술 수업이에요. 그래서 지금 어, 알다시피 이제 코트라 시험은 공채가 일 년에 한 번밖에 원래 없어요. 원칙상. 그러니까 시월이나 십일월 달 보는 게 원칙인데, 지금 갑작스럽게 이제 공채가 일월 달, 이제 이월 십팔일로 공채가 뜬 거죠. 그래서 이번에만 예외예요. 이번에만. 그래서 알다시피 작년, 올해 합쳐서 뭐 두 번을 뽑는 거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사십 명씩, 작년 똑같아요. 사십 명씩 두 번. 대략. 그러니까 지금 일 년에 팔십 명을 뽑는 거라서 지금 이제 올해 시월 달, 십일월 달 되면 이제 정식 공채가 다시 한 번 더 열릴 건데, 그땐 대략 삼십 명 정도 뽑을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매년 삼십 명씩 다시 원상태로 돌아가기 때문에 하여튼 좀 이번에 사십 명 정도 뽑는 티오 자체는 예전보다 열 명이 더 많은 거라서 어, 하나가 좀 기회가 되는 거니까 일단 열심히 좀 하셔서 한 번에 성과를 내셨으면 일단 좋겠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이 수업 일정을 좀 보시게 되면 구정이 겹쳐있죠. 구정 때. 그래서 구정 때 수업은 제가 수업이 지금 목토이다 보니까 일단 목요일 날 수업은 하고 토요일 날은 수업 못 해요. 아시죠? 그래서 토요일 날 못 하고 그 다음 주 다시 목토해서 마지막에 목요일 날 이제 종강을 진행할 거예요. 그럼 딱 여덟 번 일단 수업을 진행할 거니까 어, 일정 잘 참고하셔서 일단 열심히 나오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게 이제 논술 수업이다 보니까 저희가 어떻게 할 거냐면 매번 시험을 볼 거예요. 매번. 그러니까 논술은 이제 듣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쓰는 게 훨씬 중요해요. 쓰는 게. 그 다음에 이 논술 강의는 이제 장점이 실제로 이제 예전에 강의를 처음에 앞에서 했을 때는 어, 수험생이 없는데 이제 막판 지금 이 단계가 되면 실제로 예전에 시험 보셨던 분들이 여기 들어오신단 말이에요, 지금. 들어오다 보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쓰신 답안을 가지고 제가 첨삭하고 그 다음에 배포를 다 해요. 여기 듣는 분들 전부 다. 그럼 이제 배포를 하게 되면 여러분들 답안뿐만 아니라 다른 분들의 이제 답안을 볼 수 있으니까 어, 본인의 실력 평가 좀 가능하거든요. 그리고 지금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점수를 좀 부여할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제가 점수 배점을 정확히 해가지고 몇 점 만점 만점 이렇게 하게 되면 상대적으로 다른 분들 점수랑 좀 비교할 수 있으니까 어, 상대적 평가 좀 가능하기 때문에 일단은 오늘부터 시험 볼 거예요. 오늘부터. 그래서 저희는 대략 여덟 번 정도 시험을 볼 건데 대략 최소로. 문제는 저희가 이제 수업이 목토다 보니까 목요일날 오늘 이제 시험 보시게 되면 제가 원래 토요일 날 첨삭을 드려야 되거든요. 근데 문제가 제가 토요일 날 첨삭하기가 시간이 짧아요. 이게 지금 숫자가 있다 보니까 하루 만에 첨삭을 못 하거든요, 원래. 못 하니까 저희는 이제 매번 시험 보실 때 목토 시험 보고 그 다음 주 목요일 날 정도 어, 첨삭 자료가 다 나갈 것 같아요. 그래서 토요일 날 정도는 오늘 시험 보신 거 이제 모범 뭐 답안이라든지 설명을 좀 해드리되, 좀 그 중에서 좀 잘 쓰신 분들 몇 번, 이제 몇 명 뽑아서 제가 일단 첨삭을 한번 해드릴 거고, 전체 첨삭은 그 다음 주에 전체 다 드리는 걸로 좀 진행할 테니까 양해해서 수업을 좀 들으시면 자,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하여튼 열심히 하셔서 이번에 많이 붙으시면 좋겠고, 그 다음에 이제 가끔 질문하시는 게 뭐, 뭐 합격생이 있냐 없냐 저한테 가끔 물어보시는데, 지금 가끔 이제 다른 업체랑 비교해서 여쭤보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, 제가 이제 코트라를 처음으로 강의를 한 사람이에요. 처음 만든 사람. 강의 자체를. 제가 팔 년 전에. 그래서 지금 코트라에서 어 약간 이제 저를 주시해요. 저를. 그래서 저번에 그 코트라 합격하신 분이 설명에 한번 오셨는데, 그분이 인사 담당자 쪽에 있으신 분이거든요. 처음 이제 합격생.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이월 달에 두바이에 나가시는데, 지금 조만간에 한 번 더 오시라고 제가 한번 약간 청을 할 것 같아요. 설명에 한번 더 해달라고. 대신 그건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만. 왜냐면 외부로는 얘기 못 하는 게, 그게 이제 공식 설명 아니잖아요. 보통 코트라 직원이 설명하는 경우는 이제 대학교만 할 수 있고, 학원 설명하게 되면 징계 먹어요, 기본적으로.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저희 수업 듣고 합격하신 분들에서 제가 매번 한 번씩 초청하거든요, 설명회를. 그래서 하여튼 두바이 나가기 전에 한번 와달라고 한번 말씀드릴 건데, 그때 한번 오시면 한번 이제 질문하시면 알겠지만, 이게 지금 작년은, 그러니까 작년이죠. 아, 지금 구월이죠, 구월. 그러니까 구월 달 시험에도 합격을 하셨는데, 문제는 뭐냐면 코트라 내부적으로 합격생 분들한테 압력을 가해요. 그분들한테. 절대로 본인 합격한 그 당사자한테 이름을 노출하지 말라고 얘기해요. 지금 기본적으로. 그 다음에 그분이 쓰신 답안들이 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이제 갖고 있는데, 가끔 그분들이 뭐